토트넘의 캡틴 손흥민이 카타르 도하의 아르글라 훈련장에서 진행된 취재에서 승부차기에서 1번 키커로 나선 이유에 대해 설명했다. 손흥민은 이날 중동 강호 사우디아라비아와의 2023 카타르 아시안컵 16강 맞대결에서 연장까지 가는 120분 승부에서 1-1로 비겼지만 승부차기에서 4-2로 이기고 8강에 진출한 경기를 평가했다. 손흥민은 우스갯소리로 저는 아직도 박지성 형을 많이 원망한다. 저와 지성이 형이 워낙 친하고 관계가 좋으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다. 하지만 그런 후회를 조금도 하고 싶지 않았다. 첫 번째나 마지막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중 하나를 선택하고 싶었다고 밝혔다. 한국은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의 지도하에 사우디와의 경기에서 1-1 비긴 뒤 승부차기에서 승리해 8강에 올랐다. 손흥민은 이에 대해 팀이 하나가 돼서 지금 한 가지 목표를 가지고 있는 과정이다. 서포트를 받아야 하는 상황이라고 생각한다. 이런 서포트를 받아야 선수들이 경기장에서 한 발, 두 발 더 뛸 수 있는 원동력이 생긴다며 팀의 단결된 분위기를 강조했다. 손흥민은 승부차기에서의 성공과 관련해 자신감이라기보다는 연습의 결과라고 생각한다. 남아서 훈련할 찰 때도 있고 또 다른 것에 흔들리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한다. 선수들에게 야유나 분위기는 신경 쓰지 말고 오로지 공과 내가 차고자 하는 방향에만 신경 쓰라고 했다. 제가 말은 그렇게 했지만 선수들이 강한 책임감을 가지고 킥을 찼다. 멋있는 모습을 보여줘서 자랑스럽다고 말했다. 또한 손흥민은 승부차기에서 골키퍼 조현우와의 대화에 대해 조현우 형에게 특별한 얘기를 해주지 않았다. 다만 조금이라도 힘을 받을 수 있게 힘을 주고 싶었다. 내가 힘을 보태서 팀이 다음 라운드로 진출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주고 싶었다고 전했다. 클린스만 감독은 조별리그에서의 부진을 극복하고 사우디를 이기며 팀의 반등을 이끌었다. 손흥민은 팀이 더 단단하게 뭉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다. 선수들뿐 아니라 기자분들도 그런 감정을 느끼셨을 것이다. 한국에서 응원해주시는 분들, 또 현장에서 응원해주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였을 것이라며 사우디전을 계기로 조금 더 가까워지는, 단단해지는 가족 같은 분위기를 형성할 수 있었다. 사우디전은 정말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거기에 너무 젖어있지 않고 오늘 바로 잊어버리고 다음 경기를 준비해야 하는 게 우리의 임무라고 강조했다.